자, 여기는 가파도입니다. 가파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대한민국의 최남단 섬은 아니고 밑에 마라도가 있으니까 그 바로 위에 있는 게 가파도인데, 마라도는 지난 작년에 11월 맞나? 그쯤에 다녀왔고요. 이제 올해는 여기 지금 가파도로 왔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이 섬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참 보니까 참 싱그럽습니다. 네. 푸르른 보리와 하늘이 잘 어울리네요. 체결돼. 저는 이 청보리라는 게 그 왜 보리가 익기 전에, 노란 보리가 익기 전에 <laughs> 이제 덜 익어서 청보리가 아닌가 했는데 찾아보니까 아예 다른 작물이더라고요. 청보리랑 보리랑 다르다고 그렇게 찾은 것 같아서 자세하게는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확실히 제주도로 왔다는데 인증하는 거는 이 돌하르방 라이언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. 크기도 작고 딱 진짜 제주도스러운 인증하기 딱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중간중간에 꽃들도 이렇게 틈틈이 볼 수 있습니다. 심심찮게. 또 청보리만 이렇게 파랗게 있으면은 좀 심심하잖아요. 이렇게 색깔이 있는 꽃들이 있는 게 더 보기 좋죠. 더 이쁘고. 와, 여기 사람들이 많이 와서 사진 찍고 할 만하네. 네.
이거 막 찍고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<laughs> 생각보다 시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좀 여유로울 줄 알았는데, 사진 찍으려면 또 그만큼 시간이 들어가는 법이죠. 여기는 전망대인가? 오늘은 가파도 나들이. 네, 바로 오늘이 가파도 나들이 그날입니다. 네, 저기 너머로 마라도도 보입니다. 네, 아주 잘 보이네요. 지금 여기서도 육안으로 다 이렇게 확인, 식별이 가능할 정도입니다. 와, 여기 진짜 주변 꽃밭이랑 청보리밭에서 사진을 찍으려면은 마라도도 좋지만 마라도도 이렇게 갈 때 많이 있고 하거든요. 사진 찍기 많이 좋은 곳인데 가파도가 이제 사진이나 인생샷 남기기에는 찍을 거리, 찍을 장소가 훨씬 많아요. 이 돌하르방들도 상당히 재미있네요. 저 V자는 돌하르방부터 해서 옆에 굉장히 큰 돌하르방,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제일 끌리네. <laughs> 지금 여기저기 찍고 다니라 생각보다 시간을 좀 많이 썼어요. 그래서 이제 슬슬 다시 돌아가면서 먹을거리나 간단하게 요기할 게 있으면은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조금 촉박하긴 한데 그래도 좀 한숨 돌릴 겸 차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.
자, 그래도 여기서 시원하게 에이드 한잔 하면서 한숨 돌렸더니 조금 마음의 여유가 더 생긴 것 같습니다. 사실 좀 급하게 돌아다녀가지고 아무튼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요. 이제 선착장으로 가면서 조금 모습을 더 담아보도록 할게요. 이 제주도 본섬하고 더 가깝다 보니까 뒤에 저렇게 제주도 본섬도 잘 보이네요. 산방산이 뒤로 해서 이렇게 넓게 청보리밭이 쫙 펼쳐진 모습도 담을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가파도를 다녀왔습니다. 직접 와보니 왜 많은 사람들이 가파도를 찾는지 그 이유를 바로 알 수 있었네요. 푸르른 청보리가 제주 바람에 휘날리는 봄날의 가파도는 아주 멋진 섬이었습니다. 이제 가파도를 뒤로 한 채 다시 돌아가지만 이 멋진 풍경과 모습은 오래도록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 같네요. 지금까지 쿠니의 가파도 여행 이야기였습니다.